다바오에서 따끌로보 대왕조개 보호구역에 가는 여러 경로 중 비용 효율이 가장 좋은 Sasa Wharf 경유 경로의 A to Z를 58초 안에 알려드립니다. 다바오 사사 워프에서 사말 행 여객선 페리에 탑승하세요. 1인당 당 30페소, 약 15분 소요됩니다. 사말 바박 부두에 도착하면 따끌로보까지 tricycle tuk-tuk을 대절하세요. 왕복 600에서 800페소는 필수 흥정 구간입니다. 45분간의 시원한 해안 라이딩을 즐기세요. 드디어 도착! 조개 보호구역 입장료 150페소와 조개 관람용 보트
대여로 300페소를 내세요.
대응 타고 10분 뒤 조개 자연 생태계 조개 서식지에 도착합니다. 이제 수백 마리의 대왕 조개를 눈앞에서 만날 시간입니다. 왕복 총 예상 경비는 약 1160페소. 최고의 경험을 위해 현금과 선크림, 스노클링 장비를 챙기세요. 사말섬의 최고의 추억이 될 겁니다.